안녕, 난 우파우파야. 아직도 사람들은 민주당 의원들이 범죄자 집단에 간첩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 걸 모르고 있어. 내가 가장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은 과거 한 국무원 직원이 국가기밀인 국정원 첩보원들의 신상을 중국 해커 집단에 넘겨 휴민트를 붕괴시키며 세계 각국에서 첩보 활동을 하는 국정원 요원들을 사망하게 한 큰 사건이 있었어.
한 군무원이 조선족을 통해 이 3급 기밀 문건을 파일 형식으로 넘긴 정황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후 공교롭게도 활동 중이던 휴민트 정보원 절반이 발각돼 북한에서 곡사포로 처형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국가기밀을 유출한 군무원은 적국에만 적용되는 간첩법 탓에 제대로 처벌하지도 못하게 됐어.
우리 간첩법에 명시되어 있는 적국, 즉 북한에게 직접 넘긴 것이 아니다. 그래서 간첩죄로 처벌할 수 없다.
이러한 문제점으로 간첩법을 개정하려 하는데 이걸 반대하는 게 지금의 민주당이야. 더 충격적인 건 현재 국회 법사위원장인 정청래 의원은 과거에 사제폭탄을 가지고 가서 미국 대사관저를 점거하고 방화를 일으킨 적이 있어.
대학생 6명이 오늘 아침 서울 정동에 있는 주한미 대사관저에 들어가서 반미 구호를 외치며 점거 시위를 벌이다가 50분 만에 경찰에 모두 연행이 됐습니다.
정청래는 반미를 외치며 대사관을 점거하였고 사제폭탄을 이용하여 방화를 일으키려 했어.
경찰이 진입하자 이들은 주스통으로 만든 사제폭탄을 터뜨렸으나 별다른 피해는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대사관을 점거했던 정청래 의원은 이후 김일성을 찬양하는 내용, 주체사상 책을 배포하다 잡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됐었어.
성 주체사상 의식화 학습을 해온 연세대 문과대 학생회장 23살 반세범군 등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2명을 같은 혐의로 수배했습니다.
진짜 이게 말이 되나? 또한 현재 국회 부의장인 이학영 의원은 전과가 무려 강도상해야. 그 중에도 특수강도죄. 1979년 4월 27일 건장한 4명의 청년들이 동아건설 최원석 사장 자택에 찾아가 20cm가량의 칼로 경비원의 옆구리와 등을 수십 차례 찔러 제압했어. 일당들은 도주하다 주민들의 도움으로 결국 한 명이 잡혔는데 그게 바로 이학영이었어. 더욱 충격적인 건 그는 바로 반국가 활동의 대표적인 단체인 남조선 민족해방전선 준비위원회, 이른바 남민전의 일원이었던 거야. 남민전은 폭력으로 대한민국을 전복하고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기 위한 단체야. 이 단체는 김일성에게 서신까지 보냈었는데 김일성이 인도하는 북한의 통일을 위해 목숨 걸고 투쟁하겠다. 지금 이런 사람이 국회 부의장이야. 개인적인 내 생각이니 그냥 재미있게 봐줘. 재미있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멸공하자고.